유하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찰리군입니다. 만나서 반가워요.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땠나요? 저는 광주광역시에 거주하고 있는데요. 오늘 눈이 내려서 김치 부침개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파, 콩나물, 닭 가슴살, 마늘, 김치, 양파, 밀가루와 함께 반죽으로 세 장 붙여서 맛있게 꿀꺽 했습니다. 완성된 몸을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컨텐츠를 위해서 미리 업로드를 할게요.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일까지 십 주차 운동 전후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. 물론 일 주차부터 십 주차까지가 아닌 십일 주차, 십이 주차 등등 계속 영상 편집을 통해 남자부 보디빌딩 대회까지 영상을 제작 또는 대회까지 출전할 예정입니다. 이월 십칠일에 업로드될 운동 영상과 일 주차부터 십 주차까지 운동 전후 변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주 단기 다이어트 섹션 컨텐츠 채널을 만들 예정입니다. 이때 운동 강도는 동일하게 진행될 예정이고요. 이 주 동안 물만 마시고 또는 one food 다이어트 또는 간헐적 다이어트 또는 황제 다이어트 등등등 모든 다이어트는 이 주 동안 이루어집니다. 다이어트 식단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과연 어떤 다이어트가 좋은지 제가 직접 체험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